저는 이시 노인시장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5가지를 좀 축약을 해서 제 책에 집필했는데 오늘 노후자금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. 다다익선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. 과유불급 이런 단어를 썼어요. 아니 노후자금 노후에 돈이 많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? 최소 자금을 어떻게 마련해야 되냐. 자, 요양보호사 표준교재 안에는 2008년도부터 대한민국에서 진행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 장기요양 등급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내 주머니에서 일정 돈을 꺼내가지고 서비스 받는 기간에다가 제가요? 지불이죠. 네, 지불해야 되는 일정 금액 돈이 있습니다. 네, 6개 여기 올라가고 있죠? 네. <laughs> 자, 이렇게 각자의 등급마다 월 한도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돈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. 여기 금액이 230만 원, 200만 원 이렇게 떴다고 통장에 두는 건가요? 아니요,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보통 서비스가 많지만 딱 필요한 것만 하겠습니다.